안녕하세요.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주는 의사 닥터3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고혈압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지난 영상에서 고혈압은 정말 흔한 병이라고 소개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 적어도 1,500만 명 이상의 환자가 있으며 30대 이상은 4명 중 1명, 50대 이상은 2명 중 1명이 고혈압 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환자가 많은 걸까요? 원인을 알 수 있다면 예방과 치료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고혈압이 발생하는 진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18년 대한고혈압학회 진료 지침에 따르면 정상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120 이하, 이완기 혈압이 80 이하를 말합니다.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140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 이상을 말합니다. 고혈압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뇌경색, 뇌출혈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사망에 미치는 기여도가 1위라는 점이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즉각적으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것은 생명의 즉각적인 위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수축기 혈압이 2mm 머큐리만 감소해도 심근경색, 협심증 등의 허혈성 심장병의 위험이 7%나 감소되고 뇌경색이나 뇌출혈 등의 뇌졸중의 위험은 무려 10%나 감소됩니다. 이 사실만 봐도 정상적인 혈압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을 위해 가장 필수적인 조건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크게 1차성 고혈압과 2차성 고혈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혈압이 1차성 고혈압인데 1차성 고혈압은 본태성 고혈압, 특발성 고혈압이라고도 부릅니다. 특발성이란 뚜렷한 원인을 잘 모른다는 뜻입니다. 2차성 고혈압은 원인이 밝혀진 고혈압을 말합니다. 전체 고혈압 환자의 약 5에서 10% 정도 됩니다. 2차성 고혈압은 원인을 치료하면 완치까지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이 진단되면 경우에 따라 정밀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원인을 찾을 수 있는 2차성 고혈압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고혈압 환자의 대부분은 원인을 알 수 없는 1차성 고혈압입니다.
2차성 고혈압을 의심해야 하는 경우는 나이가 너무 젊거나 혈압이 약물에 잘 반응하지 않거나 잘 조절되던 혈압이 특별한 이유 없이 높아지거나 갑작스럽게 고혈압이 발생할 때입니다. 2차성 고혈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이것은 의사들이 판단할 문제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런 것도 있다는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원인을 잘 모르는 1차성 고혈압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방금 전에 1차성 고혈압은 뚜렷한 원인을 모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추정되는 원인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잘 아시다시피 비만, 염분의 과다 섭취, 저칼륨 혈증, 술, 담배, 스트레스, 유전, 비활동성, 인슐린 저항성 등이 추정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원인을 모른다기보다 정확한 원인을 특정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고무호스를 손으로 누르면 수압이 많이 올라가서 물이 세게 나온다는 사실은 잘 아시죠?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맥경화가 있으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데 이러면 혈관벽으로 가해지는 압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동맥경화가 고혈압의 가장 중요한 원인 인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증의 원인은 인터넷 검색만 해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터넷에 나와 있는 뻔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술, 담배, 스트레스, 비만, 운동 부족, 고혈압, 당뇨병 등 사실 이런 내용은 거의 대부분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실제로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는 많은 의학 칼럼이나 기사들을 보면 술, 담배 끊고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면 혈압과 당 조절 잘하고 운동 열심히 하면서 살 빼고 스트레스 줄이면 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네요. 이건 사실 대부분 누구나 다 아는 뻔한 내용을 좀 있어 보이게 쓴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상당 부분 해결되기는 합니다만 너무 뻔한 말이죠. 이런 말이나 하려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한 건 아닙니다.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진짜 원인이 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동맥경화의 진짜 원인은 바로 대사 증후군입니다. 다른 원인도 물론 있지만 가장 중요한 원인 인자는 바로 대사 증후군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대사 증후군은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기전을 통해서 고혈당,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으면서 뱃살, 즉 내장 지방이 많이 낀 상태를 말합니다. 즉 배가 불룩하게 나오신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있고 이를 통해 동맥경화증이 발생하면서 고혈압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는 대사증후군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당뇨, 고혈압, 동맥경화 등 가장 흔하고 위험한 성인병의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성인병을 생활습관병이라고 부릅니다. 앞으로는 생활습관병이라는 명칭으로 통일하겠습니다. 대사증후군은 30세 이상에서 무려 30.5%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30세 이상은 약 3명 중 1명은 대사증후군이라는 뜻입니다. 대사증후군은 복부 비만이 있고 중성지방이 높고 혈압이 높고 혈당이 높은 것을 말합니다. 이 5가지 중에 3가지 이상에 해당하면 대사증후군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인슐린 저항성이 가장 중요한 원인입니다. 그래서 제2형 당뇨병의 원인과 거의 비슷합니다. 2형 당뇨병은 당뇨병 환자의 95%를 차지하는 가장 흔한 종류의 당뇨병입니다. 성인 당뇨 환자는 대부분 제2형 당뇨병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의 증가는 혈액 내에 인슐린 농도를 크게 올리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슐린을 더 많이 분비시켜서 그 기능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혈액 내 인슐린 농도가 증가되면 소변에서 나트륨 이온의 흡수가 증가되는데, 그러면 혈액 내의 소금 농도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칼륨은 반대로 소변으로의 배출이 증가되는데 칼륨이 부족하면 그 자체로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인슐린은 혈관을 수축시키는 작용이 있고, 혈관이 수축되면 혈관의 직경이 줄어들어서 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혈관을 싸고 있는 평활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인슐린은 이 근육을 비대하게 만들어서 혈관 직경을 줄어들게 합니다. 그리고 교감신경계도 활성화시키는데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혈압이 또 올라갑니다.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혈당이 올라가면 혈관벽이 잘 달라붙어서 혈관벽을 잘 손상시킵니다. 혈관벽이 손상되면 동맥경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즉 인슐린 농도가 높아지면 혈관에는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고인슐린 혈증을 일으키는 인슐린 저항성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하는 것은 바로 과도한 탄수화물의 섭취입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그런데 매일 빠짐없이 계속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인슐린의 분비도 계속 자극되는 겁니다. 그러면 인슐린의 혈중 농도가 점점 증가하게 되는데요. 인슐린 농도가 증가하면 세포에서는 인슐린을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인슐린이 계속 높아져 있으면 세포는 인슐린에 대한 반응이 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인슐린에 대한 반응이 둔해진 세포를 더 자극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양의 인슐린을 분비해야 합니다. 그러면 인슐린의 혈중 농도가 계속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세포는 더더욱 인슐린에 대해 둔감해질 수밖에 없겠죠. 즉, 인슐린 저항성이 계속 증가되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됩니다. 요약하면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를 반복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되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되면 당뇨나 동맥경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가 발생하면 결국 고혈압 발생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 자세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 잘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지금 나오는 지난 영상을 다시 한번 참조해 주시고, 인슐린 저항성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잠깐 뛰어넘으셔도 되겠습니다. 왼쪽 그림처럼 우리 몸에 들어오는 당질의 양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섭취한 당질이 인슐린 작용을 통해 세포 안으로 잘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 그림처럼 당질을 장기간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분비도 과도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인슐린이 계속 세포를 자극하게 되면 세포는 더 이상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자꾸 자극하니 귀찮아지는 거죠. 하도 귀찮게 하니까 아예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인슐린 양이 많아도 세포가 그 인슐린을 무시하면 세포 안으로 당이 들어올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세포에 혈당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 혈중으로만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당뇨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인슐린 기능이 정상인 왼쪽 그림의 세포는 혈당을 4개나 흡수했습니다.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에 있는 오른쪽 그림의 세포는 단 한 개만 간신히 흡수했습니다. 한 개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만약 내 세포에서 에너지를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그렇습니다. 치매와 같은 인지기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을 겁니다. 고탄수화물 식이에 따른 혈관에 대한 영향을 연구한 논문이 있습니다. 혈관벽에는 1차 방어선인 glycocalyx라고 하는 다당 외피가 있는데 그림에서 보시듯이 마치 머리카락처럼 생겼습니다. 고탄수화물 식이를 하면 불과 수시간 만에 혈관벽의 glycocalyx가 대부분 사라져서 혈관벽이 외부에 그대로 노출되게 됩니다. 이러면 무방비 상태가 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만큼 고탄수화물 식사는 혈관에 매우 해롭습니다.
그러면 동맥경화를 진짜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원칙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탄수화물 식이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져야 비로소 동맥경화 치료의 스타트라인에 설 수 있습니다. 이것 없이 다른 것을 아무리 열심히 실천한다고 해도 별로 큰 효과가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칼륨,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장 지방을 줄이기 위해서 체중을 감량해야 합니다. 그리고 술, 담배를 끊고 스트레스를 줄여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잘 아는 상식입니다. 그리고 혈관에 좋은 비타민 B, C, D와 코엔자임 Q10을 복용하면 더욱더 이상적입니다. 요약하면 저탄수화물 식이를 지속하면 인슐린 분비가 저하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영향으로 소변으로 물과 소금 이온인 나트륨이 빠져나가고 칼륨의 흡수가 증가됩니다. 물과 소금이 밖으로 빠져나가면 체액량이 감소되어서 부종도 감소되고 혈중의 나트륨 농도가 감소되고 칼륨의 농도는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점점 우리의 혈압은 정상화되게 됩니다. 우리는 평소에 너무 많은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밥, 빵, 면, 설탕 등 단맛에 중독되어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혈관이 나빠지고 고혈압, 당뇨가 발생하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혈관 건강을 위해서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를 피하고 체중을 줄여가면서 혈관에 좋은 영양소들을 섭취하도록 합시다. 혈관의 건강은 건강의 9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부터라도 혈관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쓰도록 합시다. 그러면 닥터3는 다음에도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 닥터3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